아, 여기. 완전, 예, 완전 간이 방앗간이네요.
네, 어서오세요. 네.
<laughs> 뭐 하고 계시는데요?
저녁 준비하느라고요.
예.
콩 볶은 거.
콩 볶아요?
예, 콩 볶은 거 찌해가지고 청국장 끓이려고요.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예.
마을 아낙네들의 사랑방이 된 금자신의 방앗간. 어머니의 어머니로부터 전해진 100년 넘는 디딜방아는 참 많은 음식을 만들어 왔습니다.
에라디야, 에라디야, 다진 방아로구나, 디딜 방아로구나.
신나는 노랫가락에 박자를 맞추다 보니 얼굴엔 웃음꽃이 가득.
이 노래가 있어요. 콩다, 콩다, 콩자, 콩자.
자,
야, 박자가 콩짝콩짝 잘 맞아요.
네.
응, 응.
들어주세요.
예, 들어주세요. 딱 들어주세요. 이러니까 저 딱 들어보네.
예.
그럼요.
옛날에 요만 해줬던 파티인데요.
야,
그렇습니까?
예.
그 한 10살 때부터 찍었네요.
예.
그럼요.
내가 한번 밟아볼게요, 그럼요.
아, 가만있어.
예.
내가 이거 쳐놓거든요.
예, 예. 한번 치고, 그죠?
네, 내가 한번 쳐가지고.
이게, 아, 부드럽게 나오네요.
예, 예,
어?
빻은 콩을 채 걸으면 눈처럼 고운 콩가루가 춤을 추듯 쏟아집니다.
예. 농사지은 콩을 가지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호흡이 잘 맞아야 돼요. <laughs> 혼자 찌면 안 돼.
언제 째보지 마.
혼자 뛰면 안 돼요. 발 뛰지 말고.
야, 야, 조금 들어놓고 조금 들어놓고 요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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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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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이제 조금 배워.
맞죠?
몇십 년을 해온 어르신과 호흡을 맞춰보는데요. 자신의 발동작에 맞춰 디딜방아가 움직이는 모습을 보니 신기할 따름입니다.
자, 된다, 방아. 들어. 자, 들어.
바짝 들어요.
바짝 들어.
디딜방아로 빻아낸 콩은 어느새 눈송이보다 고운 콩가루로 변해 있습니다.
줘봐, 저 딱. 부드럽다, 진짜. 디딜방아로 했는 것 치고는 엄청나게. 구수하자.
야, 고소하.
예. 평생 이렇게,
응, 요렇게 해가지고 청국장에도 하고.
쌀 가지고, 이렇게 콩 가지고 와가지고 방앗간 가면 해먹으면 되잖아요.
옛날 맛이 안 나요. 저 기계가 우리도 해가지고 떡이고 뭐고 이런 거 가져가 기계 갈아오면 옛날 우리가 이래 한 맛이 안 나요.
아, 그렇구나. 예.
자연으로 이래 되는, 예, 자연으로.
고향 맛도 나고, 예.
예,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안주까지 이 방학이 있으니 뭐든지 이답 해먹어.
예.
잘 먹어가지고 건강하게 우리 옛날 음식 먹으면 건강.
음식 맛에 반은 정성이라더니 그 말의 의미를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